네, 오늘 수급을 본다 하더라도 코스피 수급입니다. 외국인들이 무엇을 그렇게 많이 샀느냐. 개인들은 1조 원가량 매도를 하는 동안 외국인들은 무엇을 샀느냐라고 보면 전기전자, 금융, 운수창고, 운수장비, 통신, 화학, 보험 이렇게 차례로 나오죠. 통신, 화학, 보험, 철강, 금속, 전기, 가스, 섬유, 의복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이 무엇을 매수했느냐라고 이렇게 정렬을 새로 해보면 결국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경기 민감주, 경기 방어주, reopening, 그리고 이 섹터들을 하나하나 경기 방어주, 통신주, 금리 인상주, 보험, 금융, 은행주 지속적으로 나옵니다. 은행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오래전 이 배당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부터 왜 배당뿐만 아니라 앞으로 금리 상승 수혜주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렸었고요. 그리고 대형주 중에 SK하이닉스도 좀 반도체를 말씀을 드리면서 10만 원 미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도체 겨울인가 겨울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 삼성전자보다 SK하이닉스가 좋지 않을까요? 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을 되짚어 본다면 사실 지금 1월 달에 제가 reopening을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12월 달에는 반도체와 통신 장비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좀 드렸고 카메라 모듈에 대한 이야기들도 22년도 전체를 통틀어서 이곳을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들을 조금 미리 미리 드려오고 있는 편이라서 그러면 지수가 지금 바닥까지 내려와 있을 때 우리는 정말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하느냐. 사실 은행과 금리 상승 수혜주에 있어서는 누가 먼저 조금 수익 실현을 할까 눈치를 보는 그런 차트적인 흐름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매도로 전환하느냐 아니냐만 잘 지켜보고 지금 당장 너무 부지런하게 은행주, 금융주, 보험주 내가 매도해야 하느냐 너무 부지런하게 하실 필요는 없다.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시그널을 기다릴 뿐 지금은 지수적으로도 매도할 시기는 시기상조다라고 금융과 관련된 금리 상승과 관련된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코스닥에서도 오늘 외국인들이 지수의 회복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면 코스닥에서는 무엇을 샀느냐 본다면 경기 방어의 대표적이죠. 유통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 있습니다. 통신 장비 나오고 있죠. 운송 장비 나오고 있고요. 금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음식료, 담배까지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본다면 비금속에 대한 부분, 섬유, 의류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는 정렬을 새로 해보면 방금 말씀드렸던 모든 섹터가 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금리상승 수혜주, 경기방어주, 통신, 유통, 음식료, 전기가스, 운송, 창고, 의식주와 관련된 부분이죠. 경기민감주, 화학, 철강, 금속. 이 안에서 외국인들이 이제 종목별로 매수의 지속성이 보인다라고 한다면 홀딩 하시면 되겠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하나 더, 외국인들의 수급이 확인되어 있고 방금 전 말씀드렸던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인데 실적까지도 작년, 올해, 내년, 후년까지도 전망치가 플러스다. 그냥 플러스도 아니고 두 자릿수의 플러스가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에 전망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그 종목들은 긴급 상황에서 내가 팔아야 할 종목이 아니라 긴급 상황에서도 다른 종목을 정리해서 그 종목을 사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strong buy라는 이야기 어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 내가 이것을 사느냐 안 사느냐의 핵심 방점은 실적에 있다라는 이야기 이제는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그러면 양적 긴축 시기에도 기업이 근근히 살아남을 것인가, 거뜬히 살아남을 것인가, 그것이 바로 실적과 유보금, 결국 돈에 달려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 3, 4개월 전 주말 공개 강연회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이 심상치 않은 수준으로 치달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기업이 얼마나 재무적으로 튼실한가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왜냐? 그 기업이 재무적으로 튼실하다라고 한다면 양적 긴축과 금리 인상이 동시에 진행되는 시기에도 그 시기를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기업은 결국 가용 자금이 풍부해야, 내가 지금에 하고 있던 사업이 잘 안 된다면 빠르게 그 가용 자금을 가지고서 다른 사업을 확장하거나 캐시 카우가 될 만한 기업을 M&A를 하거나 무언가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근근히 운영되고 있는 기업들을 본다면 근근이라는 것이 사전적 의미로 쥐꼬리만한 수입으로 근근히 살아간다라는 예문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결국 기업도 마찬가지죠. 직원들 월급 주기에 급박한 기업들, 사실 외부에서 차입을 해서 외부에서 돈을 빌려서 운영자금을 하고 있거나 안 좋은 기업들의 중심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운영자금으로 빈번한 유상증자를 하는 기업들, 재무적으로 건강하지 않다, 나쁜 기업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양적 긴축과 금리 인상이 동시에 진행되는 시기에 우리가 꼭 보아야 할 것이 재무적인 안정성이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금리 상승 수혜주, 경기 방어주, 경기 민감주 모두 다 견고한 현금 창출 능력을 갖고 있거나 충분히 이미 현금 여력을 보유하고 있거나 탁월한 현금 창출 능력을 갖고 있는 섹터의 공통점들이 금리 상승 수혜, 은행 보험, 금융 관련된 쪽, 통신, 유통, 음식료, 의식주와 관련된 부분이었더라. 그리고 한 가지, 우리나라에서는 반도체 빼놓을 수 없다. 왜냐? 1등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음식료 중에서도 reopening 관련해서 제가 콕 집어드렸던 기업들이 있습니다. CJ제일제당, 글로벌 베스트로 가는 기업이다. 그리고 풀무원. 예를 들자면 그 관계사의 일감 몰아주기 때문에 외식 또는 급식과 관련된 사업이 이제는 조금 관련 없는 기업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나와 연관이 없는 기업들 중에 우리 회사의 급식 체계를 감당해낼 만한 캐파, 실력, 능력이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뭐 CJ 프레시웨이도 되겠지만 풀무원도 있더라. 풀무원은 두부라는 이야기, 일본에서도 매출과 인기가 굉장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듯이 이런 이야기들을 종목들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실적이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금리 상승 수혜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화재입니다. 삼성화재를 열어놓고 본다면 최근의 차트를 보고 본다면 이러한 바닥권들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할지 명확하죠. 여기까지 내려오면 사야 되고 전 저점 구간까지 내려오면 한 번, 두 번, 세 번 매수의 기회가 있더라 라는 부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 상승 수혜의 부분들도 있는데 엔데믹이 된다면 조금 주의를 해보실 필요도 있습니다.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업계 최초로 보험료 인하에 대한 뉴스가 최근에 나왔죠. 보험료 인하를 한다라는 얘기는 사실 우리는 손해율이 높아서 보험료를 인상할 수밖에 없습니다가 여지껏 있었던 모든 뉴스의 헤드라인입니다. 그런데 보험료를 인상한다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사고가 안 났다라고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왜냐? 코로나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외부 활동을 많이 하지 않았고 자동차 운행이 적었고 라고 하니까 사고가 많이 안 났으니까 보상금도 많이 안 나갔고 그러면 우리가 보험료를 이 정도까지는 낮춰도 감당이 가능하겠다라는 계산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금리 상승 수혜는 될 수 있지만 엔데믹 이후에 다시 손해율이 높아진다라고 한다면 이 화재는 손실에 대한 피해에 대한 보상이죠. 생명은 사람에 대한 생명에 대한 보장이고요. 삼성화재 엔데믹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아직까지는 모르겠으나 금리상승 수혜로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KB금융 굉장히 잘 갔고 배당도 받았고 배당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오니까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다라는 부분. 신한지주도 업계 최초로 분기 배당에 대한 이야기들이 솔솔 나오고 있었죠. 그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경기방어주는 SK텔레콤. 분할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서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종목 상담이 아니고요. SK텔레콤은 기업 분할 전과 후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라는 이야기들을 서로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 하나 얹었습니다. 그래도 SK텔레콤이 분할 전보다 분할 후에 기업 가치가 높아지지 않을까요? 라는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근거로는 배당을 줄이지 않고 분할을 해도 배당은 유지시켜 나가겠다라는 명확한 이야기를 해줬기 때문에 라는 말씀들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KT, LG U+도 마찬가지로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Reopening, 오늘 화장품 관련해서 클리오 굉장히 좋은 이야기, 한국 콜마 모두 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내가 지금 뭐 그렇게 베팅을 할 것인가 라기보다는 이렇게 엔데믹이 오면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화장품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겠구나라는 이야기 안에서 정말로 실적의 증가가 지난해, 올해, 내년, 후년도까지 증가하는 기업들을 충분히 찾아놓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아침에 작전 리포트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CJ, CGV입니다. 작전 리포트 방송 이후에 이제 수익 구간으로 올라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강원랜드도 좋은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GS리테일도 굉장히 실적 발표 이후에 바닥을 내려서 지하실까지 왔는데 이 이후의 흐름들도 사실 챙겨볼 필요가 있겠다. BGF 리테일도 함께 살펴보았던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호텔신라, 하이트진로, LG생활건강 표에 보고 계시는 부분들 스크린샷을 찍으시거나 사진을 찍거나 이 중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지속되고 있고 실적이 증가하고 있고 차트상 저위험 구간이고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에서 살펴보았던 기업이다라고 판단되는 것들 메모해 놓으셨다가 유튜브에 다시 보기 영상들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통해서 고개가 끄덕여지시는지 더블 체크해 보셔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SK하이닉스도 10만 원 미만에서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하는 13만 원을 초과하는 모습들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길게 보시는 분들은 지금도 보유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DDR4 가고 DDR5 온다라는 이야기, 후공정 대표 기업 중 하나 ISC 말씀을 드렸고요. 오션브릿지도 최대 주주가 타고 올라가다 보면 최다 출자자 SK텔레콤이 나오고 SK하이닉스의 매출 비중이 60%가 넘어간다. 최근 대량의 거래량이 나왔다. 실적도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다라는 부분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IT 부분에서는 OLED와 카메라 모듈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성전기, BH, KH 바텍, 스마트폰 폴더블 폰에 대한 기대감 이어갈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메타버스, 자율주행, 로봇 이 모든 것들을 실현 가능하게 하는 인프라 중에 방점을 두고 있는 통신 장비 섹터입니다. 실적이 증가해야 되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고요. 최근 외국인들의 대량 순매수가 들어왔을 때 어느 기업의 수급이 좋았느냐, 이노와이어리스, 서진시스템, RFHIC 이 세 기업 중에 하나 정도는 선택해 보셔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끝으로 이 한마디만 꼭 드리고 싶습니다. 기업의 펀더멘탈이 확인되어 있다면 결국 이제 내가 지켜가야 하는 것은 나의 멘탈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